출애굽기 26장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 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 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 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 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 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로 하고 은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위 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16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꼬은 베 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꼬은 베 실로 수놓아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 문을 위하여 기둥 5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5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기도하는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제 성막에 있는 중요한 기구들 또 여러 도구들을 만들라는 지금 명령을 하나님이 규례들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1절부터 보면 회막을 덮을 성막 덮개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덮개는 사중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림에도 가운데 그림에 보면 나와 있듯이 그 회막을 덮는 그림인데 이 모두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고요. 특별히 이 회막 내부에는 여러분 우리가 다채로운 색깔의 휘장도 있고 청색 고리도 있고 그 안에 회막 안에 여러 가지 반짝반짝 빛나는 도구들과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이 있는 반면에 이 성막의 외부는 붉은색 투박한 색의 아름답지 않은 그런 덮개로 덮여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한 성도와 교회는 겉보다는 속이 아름다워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6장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하지 말아라. 금식하는 것이든 기도하는 것이든 사람에게 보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전서 3장 3절 이하의 말씀은 아내들에게 주신 권면이지만 특별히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 성도와 교회에도 새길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너희의 단장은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겉모습도 잘 단장하고 깨끗하게 해가야 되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속 마음을, 우리의 속사람을 항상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단장하는, 우리의 내면을 아름답게 갖고 가는 우리의 심령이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31절부터 이하에 보면 이제 휘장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휘장은 천으로 만든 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성전이 건축됐을 때 휘장이 얼마나 두꺼웠냐면 사람의 손바닥 정도로 그렇게 두꺼웠습니다. 휘장을 제사장 300명이 들어서 옮겨야 될 정도로 그렇게 크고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말 수백 마리가 여기저기서 달려서 해도 찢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휘장입니다. 오늘 말씀 33절의 뒷부분에 보시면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이 휘장이 구분한다. 즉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는 이렇게 천으로 만든 두꺼운 벽이 가로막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구분하리라 그랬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된 인간이 함부로 나아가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꺼운 벽으로 가로막으셔서 함부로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오다가 죽지 않도록, 그러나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조치를 취하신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갈라져 둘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했으니 사람이 찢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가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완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불완전하고 죄인된 인간이 도저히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나아가고 싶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자신의 육체를 찢으셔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벽을 허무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성막 덮개가 예수님을 예표하듯이 이 휘장 역시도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막 전체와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들 하나하나가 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예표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시대의 이 사람들은 성막 덮개나 휘장이나 이런 성막에 있는 수많은 도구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깊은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지금 우리만큼 그렇게 자세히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그림자 같은 영적 지식이라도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며 섬겼습니다. 그리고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신실하게 신앙생활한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막이나 휘장이 의미하는 바를, 또 이 모든 성막과 도구들이 의미하는 바를 이 기록된 말씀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정확하고 자세하게 깨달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죠. 더 주님을 경외하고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예수님을 더 드러내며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 보기에 아름답게 단장하고 성전된 우리 몸으로 더욱 예수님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 안에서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자신을 찢으사 믿음으로 생명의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원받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 거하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고 예수님을 예표했듯이 주의 성전된 내 삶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처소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날마다 드러내는 신실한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께 오늘도 순종함으로 우리의 내면이 아름답게 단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생업과 여러 문제들로 우리가 참 바쁘지만 피곤하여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영육간에 강건하고 평안하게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쉬고 잠을 잘 때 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자녀들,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에는 화목이 넘치게 해주시고 언제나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하고 기쁘고 힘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 하나님 공부의 지혜를 더해 주시고 진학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나 세상의 나라를 위해서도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인재들로 다 준비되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인품이 탁월하도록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도 속히 끝날 수 있게 하시되 하나님 이 가운데 우리가 안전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삶을 붙드시고 육체를 붙드시고 회복되고 치유되고 강건하도록 도우시고 그 힘든 중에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겨내고 잘 강건하도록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새벽에 간절히 부르짖는 우리 기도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님의 손으로 안수하여 위로하시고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